잘못했다고 빌고 잘 봐달라고 빌다가 허리가 굽어버린 저 같은 건새우는 웍에서 한번 볶아주세요. 중불에서 내가 회사에서 들들 볶이는 것 마냥 삼 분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 건새우를 볶는 이유는 냉동실에 보관되어 있으면서 여러 식재료 냄새가 배어있는 것을 빼주고 감칠맛을 올려주기 위함입니다. 건새우는 볶은 후에 다른 그릇에 덜어놔 주시고 조리기구 이것저것 꺼내면 설거지거리만 늘어나니 웍은 대충 키친타올로 닦아주시고 열이 있을 때 물을 넣고 끓여주세요. 물을 끓이는 동안 마늘쫑을 준비해주세요. 끝단과 봉오리 부분을 자르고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마늘쫑은 마늘의 꽃줄기 부분을 얘기합니다. 마늘줄기라고도 합니다. 표준어는 마늘종이라고 하네요. 마늘쫑은 항암 효과와 면역력 강화 효과가 있어 암 걸릴 것 같은 직장 생활에서 우릴 지켜주고 내 주변에 꼭 있는 또라이들에 대한 면역력을 키우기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남으시면 양념장도 만들어주세요. 진간장 네 큰술, 올리고당 두 큰술, 매실액 두 큰술, 식초 한 큰술, 고춧가루 세 큰술, 고추장 수북히 세 큰술 넣어주세요. 마늘쫑 양에 비례한 양념장 배합은 본문에 적어놨습니다. 아무래도 양념장과 마늘쫑을 같이 볶는 게 아니라 양념이 약간 겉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념장은 많이 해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이 끓으면 마늘쫑을 일 분간 데쳐주세요. 삼십 초 이상 데치시면 되는데 저는 알싸한 매운맛이 싫어서 일 분 데쳤어요. 데친 후 바로 찬물에서 헹구고 물기를 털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 팀장처럼 씹는 맛이 좋아집니다. 이제 마늘쫑에 건새우와 양념장을 넣고 버무려주세요. 지금 깨소금을 넣어도 되고 마지막에 접시에 담고 예쁘게 뿌려도 됩니다. 버무리면서 마늘 줄기로 사행시 준비했어요. 운 띄워주세요. 마감이 다가오니 늘 그렇듯 팀장이 줄기차게 쪼아대길래 기다리라고 좀 혼잣말 했는데 그걸 또 들었네요. 아, 이제 마늘쫑은 완성되었는데 제 회사 생활은 쫑날 것 같네요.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며 힘들게 일하시는 직장인분들 항상 응원합니다. 직장생활하며 하루하루 끼니 걱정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 추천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